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에 대해서 또한 그 주권의 영향이 어디까지 미치는가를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1절과 8절까지의 말씀에서 보게 되면은 여러 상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마다 기한이 있고 목적이 있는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루기 위한 때가 다 정해져 있다라는 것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때를 정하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8절까지 그 때, 그 시간을 마련한 시간을 보여주는 그 단어가 오늘 28번이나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 안에 그 주권적 섭리로 나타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권적 섭리가 28번이나 인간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는 인간의 모든 때, 인간의 모든 시간 가운데 개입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보게 되면은 결국 세상의 모든 인간의 시간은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에 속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 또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에 의해서 평안함을 얻을 수 있고 형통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시간 또 나의 삶에 대해서 계획하고 만들어가며 또한 내 삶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 여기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또한 우리의 시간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와 뜻으로 가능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와 뜻으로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전에 봤던 잠언 16장 9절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의 계획이 어떠한들, 우리의 의지와 열심이 어떠한들, 우리의 삶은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인도 아래에 있다라는 것, 그 여호와의 하나님의 인도 아래에서 가능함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그 계획과 그 걸음이 가장 완벽하고 안전한 길이다라는 것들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의 지난 삶, 또 오늘의 나의 삶을 보게 됐을 때 과연 누구의 주권 아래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주권 아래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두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나의 삶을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돌보심과 이끄심으로 가장 안전하고 또 가장 온전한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면서 우리 가운데 품어야 할 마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14절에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향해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비로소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 또한 그 주권 속에 속할 것을 바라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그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경외함으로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온전히 속하며 또 날마다 그 주권 아래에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 간절함과 그 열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인생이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심판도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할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서 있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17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모두 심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결국 세상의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권능 아래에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 한계를 가진 존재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배반하며 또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늘 말하지만, 그렇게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결국에 그 하나님의 때에 그 악인들 또한 심판대에 오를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인과 악인 모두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그 심판대에 오르지만 그 결과는 다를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선 그 하나님의 심판 때는 하나님을 품은 의인을 향해서는 구원의 은혜가 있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품은 악인에는 결국에 그 심판, 죽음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의인과 악인 또한 어느 자리에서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르시길 바라십니까? 우리 모두 의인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르기를 소망합니다. 의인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 마음에 무엇을 품고 또 무엇을 소유하느냐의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소유하느냐, 아니면 세상의 그 가짜 생명을 마음에 품고 소유하느냐, 이 차이가 결국에 의인과 악인의 그 자리에 서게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 심판 때에 구원이냐 사망이냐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무엇을 품고 무엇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솔로몬은 의인과 악인의 차이를 18절과 21절에서 더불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그 짐승은 같으면서도 다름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같다라는 것은 결국에 죽으면 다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그 차이를 보게 되면은 결국에 짐승이나 인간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 혼은, 인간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내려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들의 혼은 하나님께 드려진다라는 것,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이런 모든 인생들이 다 하나님께 올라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인생들 가운데서도 마치 짐승과 같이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세상의 쾌락이나 그 기쁨들, 세상이 주는 그런 안락함을 쫓아가는 그런 모든 자들이 결국에 짐승과 같다라는 것이죠. 본능, 욕망, 이런 세상이 주는 그것들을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짐승과 같이 땅으로 내려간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결국 무엇을 소유하며 또한 무엇을 품고 또 따라 살아가는지에 달렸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세상의 헛된 것을 소유하고 또 헛된 것을 쫓고 살아가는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을 향해 달려가기를 바란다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오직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품고 소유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온전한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모두가 그 심판대에 오를 때에 의인의 자리에 서서 올라가는, 그렇게 그 하나님의 심판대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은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를 것이며 그때에 의인의 자리에서 기쁨으로 심판대에 오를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서 하나님 아래 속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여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때가 왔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르게 될 때 의인의 자리에서 기쁨으로 그 모든 자리를 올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온전한 그리스도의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의인으로 정말 하나님의 심판대에 올라서 우리 모두가 두려움이 아닌 기쁨으로 그 자리에 오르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또 그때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모든 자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의 삶과 또 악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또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또한 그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뿐인 의인의 삶, 말뿐인 그리스도인 삶이 아니라 정말 이 시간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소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어서 우리가 온전한 의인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그 하나님 주권 아래에서 우리들의 삶을 아버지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에 늘 함께 주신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때에 이를 그 하나님의 심판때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의인의 자리에서 그 심판때 오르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때의 기쁨이, 그때의 감사가 지금의 자리에서 동일하게 아버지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